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스킨 클렌저 있으실 거예요. 스킨 클렌저를 솜에 묻히셔서 내가 하고자 하는 바디 부위에 유분기라던가 불순물, 이런 잔여물을 깨끗이 닦아주시면 되세요. 아까 우리가 시술 전에 부직포에 사용을 해서 적당한 온도를 확인한 다음 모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 나 있는지를 정확히 보시고 포지션을 정확히 잡으신 다음에 힘있게 꾹 밀착력 있이 이렇게 고객님들이 모난 방향으로 부직포를 붙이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붙이신 다음에 부직포를 좀 당겨주시고, 이게 사실 텐션인데 절대 손목을 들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내 아래쪽으로, 나를 향한 아래쪽으로 당겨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떼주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던 이 스킨 클렌저로 시술 부위를 다시 한번 닦아주셔야 돼요. 비어있는 모공 속에 침투해서 2차 감염이라던가 인그로운 헤어를 방지하는 제품이니까 왁싱 후처리제로 꼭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직접 한 3번 정도 해서 이렇게 시술 부위에 조금 하얘졌네요. 그죠? <laughs>